제가 내보다 나이도 있고 하니까 형, 형 그랬더만은 뒤, 뒤통수 쳐버리고.
어.
아, 십오만 원을 왜 한 달에 지난 들어왔지? 문자 보내면 씹어버려. 야, 그 사람은 돈도 있어. 조경사업 하는 분이고. 돈도 있는데 바로 보내줄 수도 있는데 안, 안 준다는 거예요. 떼먹겠다는 소리.
돈거래는 하지 말자. 예. 우리 아빠 즐겨하는 돈거래.
아니, 큰 돈이 안 주죠. 이건 뭐야?
짜잘한 거 떼먹죠, 사실 대부분. 큰 돈은 안 떼먹어요.
아, 리모컨.
예. 여기 매뉴얼 보고.
이거 하는 방법 좀 가르쳐 주세요.
영어예요. 네.
전 전혀 모르겠어요.
알겠습니다.
쓰다 보면 알게 되더라고. 뭐든지.
놀라실 거예요. 아, 이런 게 다 있구나 하고.
그러니까.
최신 걸로 업데이트까지 싹 해놨습니다. 업데이트까지 해서 파는 거니까.
음.
선정리는 납땜 해드렸고요. 납땜, 납땜 해드렸고. 예. 오늘 또 오셨죠?
예.
또 오신 이유가 뭡니까?
여기요?
예.
또 인터넷을 찾았는데 또 그 집에 걸렸어.
예. 아.
근데 보니까 사장님 얼굴 딱 보니까 아, 그때 잘하신 분이네. 그 생각이 들었지.
아, 블로그 보고 오셨어요? 유튜브 보고 오셨어요?
블로그 맞죠?
어. 얼굴 나왔어요?
아니요, 그 저거 장, 장착돼 있는 사진하고 이렇게.
아.
안 그래도 오디오에 좀 이렇게 한번 관심을 있었는데 우선순위는 아니었죠.
오늘 기, 이 오디오 기, 기대되지 않습니까?
우선순위는 아니, 아니었죠.
우선순위 아니지.
이거 하려고 온 건 아니었죠.
타이어, 타이어나 뭐 다른 거 하려고 그랬다가 그냥.
예.
근데 이거는 끝까지 남는 거예요. 다른 건 다 버려야 돼. 그건 끝까지 같이 가는 거고.
음. 그래. 자, 이거 몇 년을 더 타겠어요. 타봤자.
음, 납땜으로 해드렸고, 부직포 테이프로 감아드렸고, 짝발짝으로 해드리고, 예, 예술로 해드렸습니다.
예. 감사합니다.